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대를 우리
무엇을 용서하고 무엇을 미워해야 하겠니? 그런 애매인조차도 이제는 겪고 싶지가 않아. 아카타치 아카타초 아카타치 초초초초 아카타치 아카타초 아카타치 초초초 아카타치.
내 타임 방식을 적용하여 출발선에 있는 매트를 통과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기록이 계측이 됩니다. 따라서 절대 서두르실 필요 없이 광장에서 펼쳐지는데요. 안전하게 완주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멋진 경주 벚꽃 마라톤 참가자 여러분.
副市長ジョン・ガンスと申します。皆様ご歓迎申し上げます。
먼저 오늘 경주시와 일본 요미우리 신문 서부본사 공동주관에 참여해주신 히로나케 요시미치 사장님, 그리고 외국인 31개국의 1300여 외국인과 내국인 15,000여 명 경주 천년고도 신라 벚꽃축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第23回경주桜マラソン大会に参加した国内外のマラソン愛好者皆様を27万市民とともに心からご歓迎申し上げます。まず共同主催である弘中義道社長様をはじめて日本から1300人の方々が参加しましたけれども、心より感謝いたします。
그리고 도정에 바쁘신데도 오늘 경상북도 지사 권한대행인 주낙영 부지사님을 비롯한 도단위 기관장님, 경주시 기관단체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お忙しい中にも大会に参加していただきましたキョンブ都知事、中南権限代行者でいらっしゃる方、参加していただきまして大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오늘 사실은 이 행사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오신 지금은 10km 마라톤에 도전하고 계시는 최양식 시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今までキョンジュ市のためにご苦労しましたチェ・ヤンシ市長も今10キロに参加しております。感謝いたします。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이곳 경주는 신라 천년의 고도이며 여러분들이 항상 느끼고자 하는 신라의 숨결을 느끼고자 이 자리에 오셨는 것 같습니다.
皆様ご存知のようにキョンジュは新羅の千年の都であります。それを味わうためにいらっしゃったと思います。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는 이 자연의 섭리, 신의 사랑을 듬뿍 받고 신라의 정기를 받아서 오늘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キョンジュ新羅千年の息吹をもらって今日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
네, 경주시장 권한대행이신 정강수 부시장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야 됩니다. 모든 감독님 여러분들 바깥쪽으로 5분 뒤에 출발합니다. 다 같이 해주세요. 다시 한번 5, 4, 3, 2, 1, 벌써 출발! 자,
아, 예.
자, 벚꽃보다 더 아름다운 게 바로 마라토너 우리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레이스 주낙영 행정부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곳 경주는 신라 천년의 고도로서 주변 경관이 아름답고 경사가 완만해서 마라톤 하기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도시입니다.
この訪問団地はマラソンコースとして一番のところでございます。
그래서 동아마라톤, 코오롱마라톤 등 각종 좋은 마라톤 대회가 연중 열리는 곳이 바로 이곳 경주입니다.
年中東亜マラソンとか国際大会が何回も開催されるところでございます。
오늘 고도 경주의 정취를 마음껏 즐기면서 여러분 모두 완주하십시오.
白木青年のこと研修で感想をお願いいたします。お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
네, 고맙습니다. 피 들어주시고 다시 큰 목소리로 5, 4, 3, 2, 1 출발! 하프만 뛰어주세요. 10km 절대 뛰어서는 안 됩니다. 자, 푸른색 바탕에 빨간색, 검은색. 네, 고맙습니다. 자, 이재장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외국인들 상당히 많이 오셨네요. 자, 하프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자, 파란색 기다려주세요. 10km 기다려주세요. 10km 아직 멀었습니다. 자, 풀코스 하프는 지금 즉시 출발. 풀코스 하프. 하지 않은 풀코스 하프는 지금 즉시 출발해 주시길 바랍니다.
따스한 봄날에 벚꽃이 활짝 핀 이 경주 보문에서 우리 벚꽃 마라톤 대회 참여한 우리 새마을 힘껏 뛰겠습니다.
절대로 앞다퉈 출발하는 일이 없도록 무리하지 않고 보문호와 오로지 자신의 멋진
원래 마라톤을 좀 좋아해서 이번에는 마라톤 경주에 벚꽃도 있다고 해서 뛰게 되었습니다.
회사 창신 INC인데 거기서 이제 경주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좋고 벚꽃도 너무 이쁘고 너무 좋네요.
너무 재밌고.
엑스포 공원에서 열려서 너무 반갑고 환영하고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福岡県から来ました井上翔子と申します。28歳です。慶州市、桜がとても綺麗で感動しました。今日は天気も良くていいマラソン大会になったと思います。慶州に来たのは5回目です。桜が満開なのは初めてなのでとても感動しました。
九州の桜も日本の桜もどちらも綺麗ですが、九州の桜はマラソンコースずっと咲いていて、とても迫力がありました。
Well, my name's Ashley. I'm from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I'm specifically from Connecticut. I thought today's festival was very beautiful. The cherry blossoms are really, really spectacular. I'm happy that they're still here, but I was worried because of the rain. But they're here, and it was a great run. The course was very beautiful. Gyeongju is really beautiful. I live in Pohang, so it's very close by. It was my first race, so I'm very excited. A little bit tired, but it's a beautiful day for a run, and I enjoyed it. It was very good.
Very happy to be here in Gyeongju running the Gyeongju Cherry Blossom Marathon. Wonderful event. Gyeongju is a beautiful, beautiful place. Very, very happy to be here.
I agree. We're having a great time, drinking makgeolli, enjoying the sun, so it's a beautiful day.
Free makgeolli.
Yeah, we come here every year, so it's good to be back, and we'll be back next year for another run, maybe a half marathon this time.